안녕하세요. 글로벌직구입니다. 오늘은 배송대행 대량 등록 신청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글로벌직구 메인 홈페이지에 배송대행 탭에서 대량 등록을 클릭해 주세요. 대량 등록 엑셀 샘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붉은색 배경은 필수 입력 항목입니다. 묶음값은 배송대행 신청 주문서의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은 신청서의 경우에는 같은 숫자, 다른 신청서의 경우에는 다른 숫자를 기재해주세요. 샘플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위와 같이 신청해 주실 경우에는 묶음값 1에는 김민 회원님의 1개의 상품이 올라가고 묶음값 2는 홍길동 회원님의 2개의 상품으로 접수됩니다. 재고를 두셨을 경우에는 글로벌직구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하신 후에 재고 관리 탭에서 재고 목록을 클릭해 주시고 해당 품목의 재고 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하신 재고 번호를 엑셀의 재고 번호 탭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자 통관 시에는 용도 구분란에 사업을 입력하시고 개인 통관 번호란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사업자 통관이 아닐 경우에는 용도 구분란에 개인을 입력하시고 개인 통관 번호란에 개인 통관 고유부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부가서비스 신청을 원하실 경우에는 하단의 부가서비스 시트에서 서비스 코드를 확인하시고 다시 신청 탭으로 오셔서 입력해 주세요. 원하시는 부가서비스가 많을 경우에는 서비스 코드 숫자 사이에 쉼표를 작성해서 구분해 주세요. 참고로 묶음값이 같은 경우에는 부가서비스 코드는 한 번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첫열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배송지에는 위해 10, 위해 에어, 위해 사업자 통관 /10 중에서 선택하셔서 기재하시면 됩니다. 성명은 한글, 영문 각각 입력해주시고 개인 통관 고유부호랑 핸드폰 번호도 정확하게 기재해주세요. 우편번호와 주소, 상세 주소까지 정확하게 입력해주시고요. 상품명은 영문, 중문 따로 각각 입력해주세요. 상품별 수량을 입력해주시고 단가는 중국 위안화 기준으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트래킹 번호는 빈칸 없이 입력해주셔야 합니다. 트래킹 번호가 아직 안 나왔을 경우에는 0으로 입력해서 신청 후에 차후 변경 바랍니다. HS 코드는 아래 하단 탭에서 가이드를 확인하신 후에 올바른 코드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빠른 출고를 위한 자동 예치금 결제를 원하시면 이곳에 영어 알파벳 대문자 Y를 입력해 주시고요. 작성한 파일은 모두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글로벌직구 사이트로 돌아오셔서 저장한 엑셀 파일을 선택하시고 업로드해 주세요. 그리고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입력하신 내용을 한 번 더 확인 가능합니다.
정확하게 확인해 주시고 저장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참고로 엑셀 서식이 주기적으로 변동될 수 있으니 업데이트 날짜를 확인하시고 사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